여러분 안녕하세요. 살림이에요. 살림이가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 빨대로 비눗방울을 불었을까요? 오늘 주제는 바로 요 빨대입니다. 이렇게 먹다 남은 과자 있잖아요. 요 빨대를 가지고 밀봉시킬 수 있습니다. 먼저 같은 크기의 빨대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. 한 개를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일직선으로 잘라주시면 돼요. 빨대가 잘렸습니다. 밀봉할 부분에 자르지 않은 빨대를 올려줍니다. 이렇게 감싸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되죠? 잘라놨던 빨대를 여기에 이렇게 감싸주시고 밀어 넣어주면 밀봉 완성입니다. 한 콘센트에 전선이 여러 개 꽂혀 있으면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요. 이 빨대를 이용해서 이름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잘라줄 건데요. 이름을 쓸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을 남겨두고 잘라주시면 돼요. 이름을 써줍니다. 뒷부분 일직선으로 잘라줄 거예요. 얘네들을 여기다가 입혀줄게요. 붙여줍니다. 이렇게 이름표가 다 생겼어요. 이 빨대 음료에 양보하지 마시고요. 살림에도 이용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